지금 저희 큰 방을 보시면은 몇 달째 정리를 못한 상태예요. 무엇보다 지금 시급한 게 제 옷장 보시면 요렇게 한 칸만 제 옷장으로 쓰고 있거든요. 너무 좁아가지고 옷 정리가 안 돼서 지금 <laughs> 좀 부끄럽지만 이렇게 난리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큰 옷장으로 제 옷장을 바꾸기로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옷을 걸 수 있는 봉이 설치가 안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봉을 설치해서 여기다가 좀 옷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뭐야 이거 씨. 이거 혼자 하기 되게 힘드네. 완성! 근데 방이 너무 더럽다. 일단 제 겨울옷들 다 정리하고 큰 방도 좀 싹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아직도 해? 다 끝났어?
옷장은 다 했어. 여기 정리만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아.
거기는 나랑 같이 하자.
그럴까?
여보야.
자, 이제 청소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다행히 갱갱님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동묘에서 사온 LP 플레이어랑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의자랑 지금 다 엉망이잖아. 근데 이런 것들을 제자리를 찾아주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실시.
네, 가시죠. 야, 씨, 뭐부터 건드려야 되냐?
그니까.
일단은 버릴 것들부터 다 버리자. 이런 짜잘한 것들 먼저 정리를 좀 하고, 요런 거. 그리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계획 없었어요?
아니? 저거는 맨 나중에 하고 큰 것부터 하고 싶은데.
큰 거를 하려면은 작은 것들을 치워야지 공간이 생겨.
작은 거 일단 저기다 다 하고.
그러면 여보야, 짐부터 일단 다 빼자. <laughs>
아, 그럴까?
응. 와, 한 3개월 동안 물건 놓고 했더니 여기 다 이런 자국이 남았어요.
청소는 내가 했는데 왜 자기가 땀을 흘리는 거야? <laughs> 뭐지?
<laughs>
억울하네 갑자기?
자, 어떻게 할 건지 좀 브리핑 좀 해보세요. 지금 감이 안 잡혀요. 어떻게 여기를 꾸밀지.
뭐야? 여기를? 일단 자기 여기 있는 카페트를 이제 꺼내줘야 돼.
나왔다. 공포의 체크 카페트!
아,
아, 근데 카페트 그냥 깔던 대로 깔 거예요?
응. 이제 여러분도 익숙해질 때가 돼야지.
이미 다 떠난 것 같던데요.
<laughs> 그럼 이제 새로운 구독자님들 대환영.
<laughs>
<laughs>
체크 무늬로 대환영. 야, 오랜만에 보니까 눈 아프시죠? 아, 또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때가 여름이 아니어서 그랬던 거야. 겨울이어서. 근데 지금 여름이니까 잘 맞는 거지.
어? <laughs> 이거 무슨 논리야? <laughs>
아, 그래 좋다는 거야, 싫다는 거야.
좋아, 좋아.
아, 자기 발에서 자꾸 먼지 나오는 것 같아. 아, 더러워. 물티슈로 닦고 와.
아니, 그걸로 해줘.
아니야, 이걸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발바닥도 해줘.
아, 발바닥 너무 더러워. 빨리 가서 닦고 와.
아, 빨리 해줘. 해줘, 일단 해줘. 빨리 1차적으로 해줘.
어제 발이 이렇게 더럽냐? 맨날 자기 발은?
야, 땀이 이렇게 나니까 먼지가 붙는 거지.
무슨 파리 지옥도 아니고 무슨 발에 다 먼지만 붙어.
에어컨 사줘, 그러면. 에어컨을 사줘. 이렇게 땀 뻘뻘 흘리고 있는데.
아, 나가, 아, 나가.
아, 정말. 뭐라 할 줄 알지. 홀리. 야, 오랜만에 봐도 화려하다, 화려해. 며칠 전에 갔었던 서울 풍물시장 같은데요? 나 봤어, 이런 거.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오늘. 내가 지금 굉장히 덥거든? <laughs>
둘, 셋. 5,000원 치고는 아주 깔끔한데요?
너무 좋죠.
저희가 이 테이블을 산 이유가 있어요. 자, 보여주시죠.
잠깐만, 아직 덜 닦은 거 아니야?
<laughs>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성급했네요.
아, 많이 성급했어요.
아, 청소 귀신.
청소 귀신이 아니라 이게 기본이라고.
그만 닦어! <laughs>
아, 안 돼.
봐봐, 내 목소리 가는 거 봤어?
한 번만 더 닦을게.
여러분, 이러니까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일이. 뭐만 하면은 닦고 쓸고, 갖다 놓으면은 닦고 쓸고. 이거 나중에 이것도 커버 다 빼가지고 빨래 한번 싹 할 거예요.
에휴,
이것도 빨걸요? 이제 곧 있으면? 야, 5분째 닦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저 정도면 병이야.
병 아니, 내가 정상이라고.
와, 미쳤다 진짜.
아니, 저거는 약품이 묻어있는 거야. 그래서 이 물티슈로 이렇게 한번 닦아줘야 돼.
<laughs>
아, 사이즈다니.
혹시 여기 안에 이건 안 뚫렸어? 아, 여기에다가 두면 되겠다. 와이파이 공유기랑 이런 거 있잖아.
이거?
그거를 그 사이에다가 두면은 좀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지 않아?
얘는 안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위에다가 올려놔야지 잘 터질 것 같고.
얘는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안 돼?
뭐 그래도 되고요. 아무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져오시죠.
짜잔.
짜잔.
요거를 이렇게 놓는 거지, 이쪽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오.
이거를 놓기 위해서 이 5,000원짜리 테이블을 구매를 했습니다.
여보.
응.
아주 감성적이야.
저거 하나만 놨는데 분위기 달라졌지? 나 체력 방전된 것 같아, 저거 닦느라. 근데 내가 저거 가져오면서 내가 또 뭐 하나 느낀 줄 알아?
뭐 느꼈어?
LP 플레이어도 닦아야 돼.
아, 아니 댓글로 요거 이거는 조금 비싸게 주고 산 것 같다 이런 댓글 달렸었잖아. 아무리 어떻습니까? 저희가 행복하면 됐지.
<laughs> 맞아요.
근데 사람이라 그런지 그 댓글을 본 순간 살짝의 아 하는 건 있었어. 사람이 간사하다는 게 그 글 보자마자 약간 그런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온다니까.
자기 근데 오자마자 이거 얼마인지 검색부터 해봤잖아.
아, 그래서 알고 있어가지고 충격이 좀 덜하긴 했지. 와, 엄마. <laughs>
아, 자기 때문에 내가 한 번 더 닦으려다 지금 내가 멈춘 거야, 지금. 자기 눈치 보면서 청소를 못하겠어, 아주 그냥.
설마, 아, 설마 지금 하나하나씩 다 그거 옮기면서 청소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
아니, 더럽잖아. 이 시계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련 시대 때 들어왔던 제품인가 봐.
와, 여보야.
어?
뒤에 시트지랑 잘 어울린다.
뒤에 시트지? 이거?
꼿꼿이, 그지?
너무 잘 어울리는데? 미쳤어!
야, 대박이다, 대박.
미쳤어, 미쳤어. 나 이 닦는 것만 나가는 거 아니야, 영상에?
뭐 닦는 것만 이렇게 짧게 짧게 나가면 돼요.
<laughs>
하고 싶은 말 다 해요. 다 자를 거니까.
아이씨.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긴 하다.
아, 근데 뭔가 조금 더 위로 갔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붙었다.
그치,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아, 탁상시계 가져와봐요.
아, 또 닦아야지. 아유, 내 팔자. 먼지 구덩이에 있었던 애들인데.
이거 아래에서 못 튀어나왔다.
아, 잠깐만.
아니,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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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니야. 아니, 나오긴 했잖아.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그냥 아래에서 그냥 이거 나온 거야. 뭐.
아, 벌레인 줄 알았잖아. 아, 좋아하는 거 맞아. 꼴보기 싫어, 저거 진짜.
아니, 너무 웃기잖아. 아, 뭐.
아,
아, 여기 아래에서 이게 빠진 거구나.
복수한다, 진짜.
아니, 내가 뭘 했냐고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봐봐, 이거 뭐야.
와, 근데 이거 진짜 시계 너무 예쁘다.
그래, 이 감성이지.
미쳤나.
되게 멋있다.
자기가 바라던 감성이 이거야?
그럼 그럼. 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어때, 어때?
예쁘긴 한데, 야, 저기다가 30만 원을 태웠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살짝 그렇네 라는 생각도 들고.
아, 또 초치는 소리 하고 있어, 정말.
자, 다음 거 합시다. 이제
캐리어는 일단 저 주방 쪽으로 다 넣어야 돼, 캐리어를.
주방 쪽으로.
네. 저기를 먼저 비워야 될 것 같아. 발코니 쪽. 발코니를 좀 치우고 정리를 하면 그 다음은 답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여기를 먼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거든?
저기 있는 거 다 빼 일단.
다음 이거 있잖아. 플레이스테이션 게임팩. 이거 봉달님 어머니 댁 이거 청소하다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버린다고 하는 거 제가 가져왔어요. 얘 이렇게 장식을 한번 해보려고. 빨리 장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지겨워. 아, 지겨워.
이거를 다 붙여가지고 벽에다 세워놔도 난 멋있을 것 같아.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포스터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네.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10개네, 딱 10개.
그러게. 오, 이렇게 사각형 딱 만들어서 포스터처럼 하면 되겠다.
그러면,
스탠드 하나 있어야 된다니까. 뭔가 어두침침하잖아, 여기가.
아니, 어떤 스탠드? 여기 큰 거 장 스탠드?
난 장 스탠드를 저쪽에다가 하나 두고 싶긴 해. 그래야지 뭔가 좀 밝아지지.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올릴 거 또 스탠드 하나. 그러면은 조금 이거 동시에 딱 키면은 좀 밝아지지 않겠어? 여보가 그때 살려고 했던 그 스탠드는 여기다가 두면 예쁘긴 하겠다.
희한하게 생겼다는 거?
어울릴 것 같아.
아, 근데 자기가 겁나 웃었잖아.
자기 마음에 들면 되지. 내가 웃던 말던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왜 차 웃냐고. <laughs> 얘가 은근히 얘 이거랑 잘 어울리네, 얘가.
이건 어차피 위에 달 거니까 요걸 빼고 얘가 여기 옆에, 아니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두면은 예쁠 것 같다고.
아, 닦아야 돼, 닦아야 돼, 닦아야 돼. 그치, 그치. <laughs> 자연스럽게 날 주네. 킹받게.
난 못해. 자, 이제 잘 쉬었으니까 또 일해야죠. 일단은 저 뒤에 있는 꽃시트지 보수 작업 하고, 여기 지금 뽁뽁이 있거든요.
네.
뽁뽁이가 다 이렇게 지금 다 뜯어졌어요.
여름이 되니까 이게 다 이게 녹아가지고 얘도 지금 줄도 막 이렇게 되고 여기도 지금 다 늘어져가지고 지금 다 이렇거든요. 여름이니까 다 한번 뜯어줄게.
Living fast, so we set the pace. Junebug, darling, couldn't be replaced. Under Beneath that moonlit sky.
이렇게
카페트랑 잘 어울리네. 끝났시오. 야, 이 집에 딜레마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를 치우면 여기가 난장판이 되고 여기를 치우면 여기가 또 난장판이 됩니다. 야, 이 딜레마에서 언제 벗어나지? 저번에 우리 갱갱님이 여기를 꾸며줬었는데 접착제로 꾸며줬더니 여기가 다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 벽을 좀 뚫어서 이거를 다시 달려고 합니다.
뚫어.
아니 여보, 옷 정리 안 하시냐고요?
자기 감시해야 돼.
아니야, 옷 정리해. 내가 알아서 할게. 제발 부탁이야. 마음이 불편해서 그래.
나도 불편해서 그래.
아니야, 내가 더 불편해. 좀 마음 편하게 좀 일 좀 하자.
그러면 자기가 다 일이 끝나고 나면 내가 마음이 엄청 불편하겠지?
왜?
이렇게 해놓을 거니까.
아, 안 할게.
그거 일자 아닌데? 어, 됐다. 아니, 일자가 아니니까 막 그렇게 한 건데.
여보야, 일로 와봐.
아주 위치가 아주 좋구만.
아, 확실히 느낌은 있다. 안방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죠. 그래서 깔끔해졌네.
아닌데, 아닌데? 하나 더 남았는데?
하나 더 남았다고?
응.
뭐? 뭐가 남아? 지금 다 했잖아. 여기 다 꾸미고 여기 다 정리했고 깔끔해졌는데?
내가 하나 더 생각해낸 게 있어. 이거 문짝을 우리가 원래는 저희 보일러실에다가 놓기로 했잖아.
네, 그렇죠.
근데 한 개만 놓고 한 개는 여기다 놓을래.
왜요? 인테리어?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이미 갖춰져 있잖아, 얘가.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뭐 엽서나 뭐 그런 그림이나 사진 같은 걸 이렇게 붙여놓는 거야.
아, 왜죠?
진짜 괜찮은 생각이지. 사실은 여기에다가 뭘 이렇게 해가지고 사서 놓거나 좀 이렇게 해서 채워서 여기에다 원래 그림을 이렇게 좀 걸어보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이 순간에서 저희 주제에 짐을 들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그 동묘에서 본 화장대는 안 사기로 결정을 했고.
변덕이 너무 심해.
무슨 변덕이 심해.
아니 그럴 거였으면은 문짝을 왜 뗐습니까? 문짝 걸고서 그냥 열어놓고서 거의 꾸미면 되겠다.
에이, 느낌이 다르지.
뭘 느낌이 달라요.
아이, 다르지.
그리고 거기다가 달 그림든 왜 그린 거야? 아이씨, 일단 흥분해가지고 말도 더듬네.
자기 고양이 그림 달아줄게. 흰색에다가 고양이 딱 하면 더 튀지. 아니 저기 남편씨, 너 왜 그러시는데요?
예.
또 뭐가 못마땅한데요?
여보, 나만 못마땅할까?
네. <laughs>
이 아이디어가 과연 나만 못마땅할까?
아이, 또 다 해놓으면 예쁘다니까.
더운데 또 스트레스.
아, 빨리 해줘.
나 땀나.
빨리. <laughs>
나만 못마땅한 거야? 나만?
여보 싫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하고 있잖아요.
들어가기 편하게.
러닝 하려고 러닝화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기요.
아, 예.
런닝화 자랑하지 마시고 빨리 문짝이나 옮겨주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근데 나 머리 괜찮아? 지금 머리 안 이상해?
어, 예뻐.
그래.
멋있어.
뒷머리 자를까봐.
아니야.
여행 가기 전에 한번 잘라야 되긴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우, 씨. 됐어?
어, 잘 막아줘.
이거 뭐야?
아! 아이씨. 아, 진짜 내 심장병 걸려 죽으면 다 너 때문이야.
아, 재밌다.
어, 됐다. 땅땅하지? 좋았어.
괜찮네.
응. 내 거는 그럼 얘를 여기다 둘까?
그냥 세워둬. 오히려 세워두는 게 느낌 있다.
그지? 얘를 뺄까? 다이소 가자.
아니, 오늘 거실 치우기로 했잖아. 왜 또 여기 꽂혀가지고 그래. 그럼 거실 하고서 가자. 뭐 할까? 근데 여기다 뭐 하려고.
제발 짜증 좀 그만 내. 제발요, 님. 더우면은 그렇게 짜증을 내요.
더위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너의 그 알 수 없는 아이디어 때문에 짜증이 나는 거지. 더위 때문에 내가 짜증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
더위 때문에 짜증 내는 것 같은데?
너 때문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명확하게 말할게.
그럴 리 없어.
너 때문이야.
아니, 그럴 리 없어.
아, 그 생각 좀 그만해, 제발.
여보, 내가 생각이 났는데
제발 그 생각을 멈춰. 제발.
이거를 다시 빼야겠어. 이 항아리를.
진짜 그 항아리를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몇 번 하는지를 모르겠네 정말.
보니까 문을 거기다 놨잖아. 얘를 여기다 다시 붙여. 이렇게 놓으면 더 예쁠 것 같아. 이렇게. 예쁘지? 좀 붙일까? 이렇게. 어때? 이게 더 낫지? 아니, 영혼 좀요.
네, 생각한 거 끝났어요, 이제?
나 생각한 거 끝났어.
됐어. 저거 책꽂이 저것도 제가 초등학교 때 쓰던 거거든요. 저거를 버리려고 했는데 또 우리 갱갱님이 챙겼답니다.
21세기 풍요로운 삶. 아니, 예쁘잖아. 예쁘잖아. 얼마나 앤틱해. 우리 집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걸 왜 버리냐고. 자, 이 다음은 여기가 또 난장판이 됐거든요. 여기를 좀 치웁시다.
귀찮을 법도 한데 정말 부지런하게 닦는다 진짜. 자, 오늘은 꼭 거실을 다 끝내자 여보. 제발 끝내자. 며칠째인지 모르겠다.
아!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 같으니까 이제 여기 장에 시트지 붙이고 그리고 시계에 민트색을 바르자고.
이것도 이제 어머니 댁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가져온 건데 여기가 오래돼가지고 좀 이렇게 색깔이 변했어요. 근데 여기를 페인트 칠을 좀 샥 하면 엄청 예쁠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해서 리폼을 해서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극혐하는 꽃무늬 시트지가 또 왔습니다.
잠깐만, 내 색깔이 달라요?
아, 다르죠? 이번에는 좀 밝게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지금 여기 장에다가 이제 저희가 물건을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지저분해요, 이렇게. 그래서 안 보이게 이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가려줄게요.
<gasps> Oh my god. 야, 저 꽃무늬에 이제 적응됐는데, 야, 다른 꽃무늬를 샀네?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임신하셨어요? 왜 이러세요?
자기는 이 시트지를 붙여. 나는 저기에 칠을 할게.
그래. 자, 각자 맡은 역할을 한번 충실해보자고.
실시.
If I gotta do it, I'ma do the most. Since they paid to see a show, got the south overflow, yeah. If I gotta do it, I'ma do the most. Watching me, they take note, raise a toast to the GOAT, yeah. Body be dripping in Fendi, part of my nose with that fancy. Money on me, I got plenty. Hundreds, fifties, and twenties. Stay fat, lot of them, rack, rack. House by the lake, bought that. I to the breaks, draw back.
다 했어.
익숙해지는데 시간 좀 걸리겠다.
아씨, 진짜 짜증나. 나 열심히 했는데.
고생했어.
아니, 다시 얘기해.
이쁘다.
왜 먼지 훔쳐봐?
그리고 아줌마가 이거 먹으라고 주셨어. 가자. 이제 마무리하러 가자.
가시죠.
His soul's just like a stone, vulnerable at night. She's always been on her own. Doesn't need a man to fight. There goes my lady with her plans. We break all the rules when we can. I'm part-time singer in a band. Ooh, she's washing dishes right now. Soon we'll be in Neverland. Yeah, she shines all the time like a star on the night.
아주 예쁘네요. 너무 만족스러운걸? 이 커튼 두 장이 5,000원에 샀단 말이지? 안 예뻐요, 저 보라색 커튼? 이거 하나 더 있는데? 두 장이야. 이렇게 하나 더.
그거 어디다 가게?
그거 자기 하는 거 봐서. 예뻐, 안 예뻐?
아, 예쁘다.
<laughs>
아, 예쁘다.
근데 이거 하니까 확실히 더 밝다.
그렇긴 하네. 이거 당근에서 샀는데 전구도 안 주고 저기 윗대가리도 돌리는 게 고장 나가지고 아예 뻑뻑하게 고정이 돼 있어요.
고장나고.
이거 말도 안 하고서 이렇게 팔았답니다, 여러분. 우리 당근에서 이러지 맙시다, 정말.
진짜 양심 있게 팝시다. 아, 예쁘다. 이제 드디어 저희가 거실이랑 큰 방 인테리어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진짜 오래 걸렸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많이 깔끔해졌어요. 이 정도면 살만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여기 책상 깨끗하게 여기 인테리어 했고, 여기 원하시는 카메라 장비 넣는 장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운동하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런 문틀 같은 경우는 아직 좀 더러운데 여기는 새로 칠을 할 거예요. 화장실도 마찬가지고 여기 문틀 마찬가지고 현관도 마찬가지고. 이제 여기 큰 방으로 좀 오시면
자, 사람들이 제일 말 많고 기대했던 큰 방을 이렇게 봐주시면 요렇게 완성됐습니다.
진짜 가장 말이 많았던 방이었죠?
제일 구설수가 많았던 방이긴 하죠.
그치? 나는 무당집이 잊혀지지가 않아.
소말리아 인테리어 같다고 한 거야. 제일 기억 많이 나.
<laughs> 소말리아를 안 가봐서 모르겠네. 아무튼 지금 요렇게 분위기 있게 한번 꾸며봤고, 그리고 또 이제 이쪽 가장 문제가 많았던 대망의 꽃벽지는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 다 쓸 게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튼으로 좀 가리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약간 갤러리 형식으로 해서 문짝을 여기에다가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 거는 보일러실 행으로 가긴 너무 아깝다고 해가지고 여기 밑에다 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공수해온 조명. 근데 이런 조명들만 이렇게 딱딱 둬도 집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살았어. 그리고 소파 사이에 이런 디테일들.
이것도 당근해왔던 테이블. 이것도 빨리 붙여야 되네, 타일을.
그러니까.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진짜
어떠신가요, 여러분? <laughs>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를 궁금해했고 큰 방을 어떻게 꾸밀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이 맞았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하네.
맞아. 어떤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끝인가요?
네, 끝입니다. 아주 저는 만족하는 방이 됐습니다.
굉장히 만족해 보이긴 해요, 얼굴이.
<laughs>
인테리어는 그럼 100% 다 한 거죠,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음 인테리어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근데 주방을 하면 훨씬 더 집이 예뻐질 것 같아. 문을 딱 열고 들어오는 순간 집이 더 환해 보이고 좀 더 세련돼 보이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현관이 이게 지금 되게 스산하잖아.
아, 그치.
색이 다 바래가지고 현관을 먼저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기도 하고.
지금 하얗게 다 인테리어 했는데 현관 때문에 좀 어두워 보이기는 해.
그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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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생했어.
아, 진짜 고생했다. 얘를 뺄 수 있지롱? 이렇게?
잠깐만. 폴란드 국기 완성. 만족하십니까?
아.
빵.